올해 아이 낳을 계획이 있는 가족이라면 솔깃할 소식입니다. 정부가 저출생 대책으로 매달 주는 부모 급여, 영세 아이는 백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여기에 첫 만남 이용권, 아동수당까지 더하면 아이 돌까지 일 년 동안 천오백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아, 지자체도 경쟁하듯 지원에 나섰습니다. 인천시는 새로 태어난 아기 열여덟 살 될 때까지 일억 원을 주겠다. 광주시도 열일곱 살 될 때까지 칠천사백만 원 주겠다고 했습니다. 선거 때면 나타나서 아이 낳으면 현금 주겠다고 밝힌 사람이 있었죠. 과거에는 표만 노린 황당 공약이란 비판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출산율이 이보다 더 나쁠 수가 없다 보니 이런 현금성 지원을 진지하게 정책화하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 게다가 기업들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번엔 출산한 직원에게 단번에 일억 원을 주겠다는 회사까지 나타났습니다. 이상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그룹사가 오늘 파격적인 저출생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태어난 직원 자녀에 일억 원씩 총 칠십억 원을 지원하고 앞으로도 이 정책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해당 기간에 연년생과 쌍둥이 자녀가 있으면 총 이억 원을 받게 됩니다.
아이 키우는데 금전적으로 많이 힘든 세상이잖아요. 교육이나 뭐 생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셋째까지 낳는 경우엔 국민주택을 제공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삼 년 이내에 세 아이를 갖는 분이 나올 것이고 따라서 주택을 제공할 수 있는 계기도 될 것으로 생각하고.
직원들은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와이프가 원래 셋째도 갖고 싶어 했는데 경제적 부담 때문에 저는 좀 부정적이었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행사에선 회사가 제공하는 출산 장려금은 받는 직원들의 세금 부담을 고려해 정부가 면세해달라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이 같은 출산 장려책은 점점 확산하는 분위기입니다. 법정 기간보다 육아휴직을 길게 주거나 남성 직원의 육아휴직을 의무화한 곳도 있습니다. 사내 어린이집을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 셋째를 낳으면 무조건 승진시켜주기도 합니다. 한 회사는 지난해 네 쌍둥이를 낳은 직원의 의료비를 지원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정부 대신 회사가 나서는 출산 장려책이 사회적 분위기를 바꿀 거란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여력이 부족한 중소기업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제이티비씨 이상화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치권에선 오늘 총선 공약으로 저출생 대책이 잇따라 나왔습니다. 국민의힘은 아빠도 한 달 출산 휴가를 의무화하겠다고 했고, 민주당은 둘째를 낳으면 이십사 평, 셋째를 낳으면 삼십삼 평의 임대주택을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 구혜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일 호 총선 공약으로 저출생 공약을 선택했습니다. 부총리급 인구부를 신설해 여성가족부를 흡수하는 등 저출생 업무를 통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아빠도 한 달의 출산휴가를 의무화하는 한편 육아휴직급여를 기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복직 육 개월 뒤 지급하는 사후지급금은 즉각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주거대책 등 보다 광범위한 정책을 내놨습니다.
이천육 년 이후에 약 삼백팔십조 원 정도의 예산을 저출생 대책으로 투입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실패를 거울 삼아서 새로운 획기적인 정책 전환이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둘째를 낳으면 오십구 제곱미터, 셋째를 낳으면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하고 모든 신혼부부에 일억 원을 대출해준 뒤 둘째를 낳으면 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셋째를 낳으면 전액을 탕감해주는 파격적인 대책도 내놨습니다. 연 이십팔 조의 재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간 정부의 평균 저출생 예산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여당은 예상 소요 재원이 연 삼 조 수준이라며 현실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갑자기 수십조의 재원을 마음대로 뽑아낼 수는 없어요.
여야는 모두 저출생 문제가 심각한 만큼 앞으로도 건설적인 정책 대결을 환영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 구혜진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당이 두 번째 저출생 공약을 내놨는데 마찬가지로 예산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하는 지적이 나옵니다. 초중고 학생들 모두에게 새 학기마다 오십만 원씩 지급하겠다는데 여기에만 오조 원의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할머니, 할아버지의 돌봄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은 성화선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돌봄과 교육 비용을 줄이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먼저 아이돌봄 서비스의 정부 지원을 가족과 민간으로 확대하겠다고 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를 돌보는 경우도 일부 비용을 정부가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학교에서 돌봐주는 늘봄 학교도 점차 무료로 바꾸겠다고 했습니다. 눈에 띄는 건 새학기 도약 바우처입니다. 초일부터 고삼까지 한 학기에 오십만 원, 일 년에 백만 원씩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아이들의 교복과 체육복 걱정, 신학기 학용품과 교재 비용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한 것이며 교육기회의 격차를 줄여 동등하게 성장하는 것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한 해 약 오조 원이 필요합니다. 여당은 저출생 특별회계와 교부금으로 마련하겠다고 설명했지만 구체적인 방안은 보이지 않습니다.
집권 여당이라고 한다면 제도의 실행력을 담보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을 내놔야 되지 않을까.
교부금은 세수에 따라 변동성이 큰데다 지난해엔 규모가 크게 줄었습니다.
초중등 예산을 십 퍼센트가량 삭감을 했어요. 전국 교육청 그리고 각급 학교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조 정도를 마련해서 학생들에게 나눠주겠다. 이건 전혀 앞뒤가 맞지 않고.
지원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선순위에 맞지 않는 선심성 공약이란 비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늘봄학교를 단계적으로 전면 무상화하겠습니다.
제이티비씨 성화선입니다.
그래서.